그 자아교리에 대한 집착이 있으면 윤회하는 이유는 뭔가 천상세계가 궁극일 거야 이렇게 생각해도 천상세계에 대한 집착이 있으니까 윤회할 거고요. 자아교리에 대한 그 집착이 있으면 사카야디티, 견해에 대한 집착은 뭐 광범위하게 보면 진보나 뭐 보수나 환경이나 개발이든지 혹은 자기 과학적 견해에 대한 집착이든지 이런 견해의 집착을 갖게 되면 그 견해가 재미있어서요. 그거 또 하러 와요. 그러니까 윤회라는 건 뭔가 집착이 있으면 오는 건데, 세 번째로는 그 계율과 금지된 건 멋있어요, 사실은. 거기에 빠지면 이렇게 뭔가 쫙 폼이 나요. 막 제사 그래도 막 그냥 쫙 하나하나 착착 뭐 이렇게 짜임새 있게 하게 되고 폼 나거든요. <laughs> 폼 나는 거에 집착하면 또 오고 싶어요. 그리고 감각적 욕망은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겠죠. 아까 욕망이 얼마나 많았어요. 여행 좋아하면은 여행하고 싶어서 어떻게 안 올 수가 있겠어요? 그 꽃 키우는 게 너무 좋아요. 꽃이 너무 아름다워. 꽃이 너무 아름다운 사람은 그래도 마음이 좀 아름다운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름답긴 한데 죽을 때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꽃 키우러 또 와야죠. 화원을 가꾸러. 화원 있는데 가고 싶거나. 그 욕망이 있으면 오고 싶은 거예요. 욕망이 있으면 죽을 때 무섭잖아요. 집착이 있으면 집착이 없는 사람은 안 무섭죠. 집착이 있는 사람이 무서운 거는 그것도 못할까 봐거든요. 그러니까 죽어서 또 하라고 또 태어나요. <laughs> 부처님께서 그 존재로 이루어지는 게 저 네 가지 집착이라고 하신 거예요. 저 안에 다 그 포섭이 된다. 그 아니, 근데 거기 앉으시라고 그랬어요. 편안하게. <laughs> 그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가 다섯 번째가 이제 성냄이에요. 성냄은 집착에 안 속해요. 성냄은 그, 그 뭐야, 저건 없애야 되는 거다 이러신 거죠. 감각적 욕망과 성냄은 어떻게 보면 동전의 양면이에요.
그 먹고, 어, 부처님께서 성냄도 정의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의할 거 없이 사전적 용어를 다 정의해 주셨어요. 나는 이익 뽑고 이익 뽑게 그대는 손해봐라가 화가 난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돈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요. 나가 이익 뽑게 너 거 뺏거나 너 손해봐라 하면은 화나죠. 명예로 하면은요. 너 명예는 명예도 아니야. 화나죠. 자기 잘난 척하고 상대 깎아내리는 거니까. 내지는 그 견해가요. 내가 맞고 넌 틀렸어. 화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광범위한 얘기예요. 손해가 돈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누가 와서 나는 손해볼게요. 당신은 이익 보세요. 그런데 화나나요? 그런데도 화나는 사람 있긴 있어. 약 올리는 줄 알고. 그 어떨 때는 아주 소수지만 견해나 이런 거 말고 몸이 내가 다, 나 다치게 하면 화가 많이 나는데 사람이 다치게 한 게 아니라 그 돌멩이에 가다가 내가 잘못해서 부딪혔잖아요. <laughs> 그래도 화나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부주의했는데 요거 경우에는 조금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잘못한 게 아니라 돌은 무정물이어서 가만히 있는데 내 잘못으로 내가 부딪혔는데 네가 나한테 손해 끼쳤다 해갖고. 네. 그래 정의를 주신 게 나는 이익 볼게 너는 손해봐라 할 때 화가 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부처님께서 그때도 어떡하라고 그러신 거죠? 참아라. 물론 왜 그러셨을까요? 해탈은 못하더라도 일단 다음 세상에 좋은 데 나올 거잖아요. 참았으니까. 이건 분명하죠. 아까 이 세계에 정해진 법칙이라고 하셨으니까요. 문제는 다음 생만이 아니라 요번 생이 문제인데 요번 생도 일단은 참으면 화나요. 그래도 속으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 겉으로 참았지만 속으로 나니까 더 부글부글 끓더라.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것도 경전에서 얘기하셨죠. 화가 영원히 안 없어지는 거고 죽을 때까지 참기만 해야 되는 거라면 나는 그대들에게 화를 참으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
참음은 없어지기 때문에 머지않아 이야기하였다. 그러면 거꾸로 한번 여겨보죠. 계속 내면 이 말씀은 영원히 화를 계속 내는 사람이 없어질 기회가 있나요? 없어지긴커녕 이러셨어요. 그, 어, 화가 증오로, 분, 분노로, 증오로, 악의로, 저주로 변하고 실행에 옮긴다. 그러니까 화가 점점 세진다고 그러신 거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십 퍼센트 화냈던 사람이 화를 계속 내면 죽을 때까지 십 퍼센트 내는 게 아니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렇게 되겠죠. 우리 경험론적으로 알잖아요. 그러니까 내면은 점점 커지고 참으면 점점 없어지고. 그러니까 요약하면 죽은 다음에만 천상 가는 게 아니라 참으면 요번 생에 행복할 거다. 내게 되면은 요번 생에 죽은 다음에 지옥 문제가 아니라 요번 생에 우발적, 아까 부처님께서 저주로 실행으로 옮긴다. 이건 무서운 얘기예요. 실행이 뭐야? 이게 요새 얘기하는 우발적 사례예요. 이 남간애가 아니잖아요. 부부간에, 부모 자식간에. 애초에 그럴 마음 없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참 무서운 얘기이기 때문에 그 화를 나더라도 참 화가 그리고 나더라도 바른 사유에서 뭐라고 하셨죠? 차마 해코지는 화난다고 다 그걸 실행에 옮기면 이 세계는 <laughs> 큰일 나죠. 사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이 세계에 여러 번 큰일 났었을 거예요. 아, 이 전체 세계 말고 이 지구만 해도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아마 몇 번 아마 몇 번 아마 들 겁안다 죽고 또 다시 원시적으로 시작하고 아마 이런 일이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해코지하는 존재들이 굉장히 낮은 존재들이에요. 우리가 마음에 화가 나지만 해코지 안 하고 참는 존재들을 뭐라고 그래요? 있어요, 지구에. 주로 선진국들이 그래요. 나도 참어, 일단. 나만 손해다 하고. 그걸 이성적이라고 그러죠. 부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이제 아예 없애라 하시는 거고, 그래도 못 없애더라도 아내는 나더라도 몸으로 겉으로 안 하는 거, 말로 안 하는 게 이성적이라고 그러잖아요. 좀 선진화되면 그러잖아요. 마음에 일어나는 대로 몸과 말로 막 그냥 그 칼질하는 거를 비이성적이라고 그러잖아요. 낮은 존재다. 사실은 그런 사람들이 감옥 가잖아요. 왜 감옥에 보내겠어요? 정상적이면. 저 사람 여기 사회에 있으면 좀 문제 크겠다라는 거 아니에요? 동물적이기 때문에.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대로 몸으로 해치는 애들이 동물이잖아요. 실제로. 축생 애들이 그러잖아요. 걔네들은 마음에서 일어나면 안 참잖아요. 그래 우리가 금수보도 못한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가 껍데기는 사람인데 벌써 사람들이 안다 이거죠. 저 사람은 지금 껍데기만 사람이다라는 거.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그 참아라. 그리고 혹시 나더라도 그것까지는 알겠는데 몸과 말로 행동만은 더 참아라. <laughs> 해코지만은 마라. 그게 다섯 번째입니다. 어, 더러 그 참으면 스트레스 된다 이렇게 현대 이렇게 정신의학에서도 얘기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내부 풀어야 된다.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차이는 물론 근데 이해는 돼요. 무조건 참아라는 우리가 이 종교가 내가 먼저 이해가 안 되면 병 돼요. 종교의 좋은 말씀도 약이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해하고 참으면 병이 되지 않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종교가 이해가 안 되는데 무조건 참으라고 그러면 사실 병 되죠. 왜 참아야 되는지 모르거든.
그러면 괜히 우울증도 걸릴 수 있고요. 아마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 병원에서들 그렇게 얘기하는 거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더 종교를 배워야 되는 게, 종교를 배워서 그 말씀을 잘 사유하고 숙고해 보니까 이해가 되니까 안에서 스트레스가 쌓여도 참는 게 나를 위해서 옳다 라고 하면은 이제 병 안 되고 나날이 약이 되거든요. 그러기까지가 어 뭐냐면 이 세계, 저 이 세계에서 잘 살고 천상세계 가는 욕계 여섯 하늘까지 가는 지금 요 예요. 저기서 감각적 욕망과 성냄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 세계에서 빛으로 살고 죽은 다음에도 빛으로 가리라 그러셨고요. 저 두 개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세계에서 어둠으로 살고 죽은 다음에도 어둠으로 가는 게 정해진 법칙이다 그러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삼매 하나도 안 나오는데 저게 많이 없어지면 네 번째, 다섯 번째가 감각적 욕망과 성냄이 많이 없어진 사람, 앞에 일, 이, 삼 번에 대한 견해를 많이 버리고 사 번, 오 번도 많이 없어진 사람, 일, 이, 삼, 사, 오가 많이 없어진 사람은 수다원이라고 하셨죠. 천상세계에 일곱 번 태어나서 그 안에 맥시멈 해탈하거나 사람 세계에 일곱 번 태어나서 그 일곱 번 안에, 그러니까 세 번 이후에 혹은 일곱 번 안에 해탈할 분. 물론 지금 여러분이 수다원을 이루시고 죽기 전까지 해탈할 수도 있고, 죽기 전까지 수다원을 이뤘는데 그 이상을 못 이뤘다면은, 죽을, 죽었다면 이제 일, 뭐, 미니멈 세 번, 맥시멈 일곱 번 안에 미니멈 두 번인가? 두 번이다. 죄송합니다. <laughs> 최소 두 번, 최대 일곱 번 안에 해탈할 분. 그 다음에 그 네 번째와 다섯 번째가 아주 희박하게 남은 사람은 사다함. 한 번만 더 오면 해탈할 것이 예정돼 계신 분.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이 아예 없으면 사 번의 맨 위는 성욕이에요. 사 번에서 제일 어려운 게 그게 없고 성냄이 아예 없으면 아나함. 아나함은 그 여섯 번째 색계에 가셔서 색계에서도 색계의 제일 낮은 데가 광과천이죠. 그 위가 무상유정천이라고 경전에 계시지만 직역은 비상중생천, 상이 아닌 중생천, 그 위가 정거천이에요. 제일 위가 정거천의 제일 위에도 다섯 하늘이 있는데 그거 얘기하기 전에 지금 아나함은 첫 제일 낮은 사선천에서 광과천이나 비상중생천에 태어난 건 아나함이 아니에요. 거기서는 죽으면 윤회하는 데예요. 사선천에서도. 지금 사선천의 제일 높은 정거천이 윤회를 안 하는 곳이에요. 일론. 아, 윤회 안 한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거기서는 윤회해요. 거기서 열반에 드시든지 거기 정거천에도 다섯 하늘 세계가 있거든요. 거기서 위로 올라가다가 언제든지 열반을 해탈을 하시든지 할 때 그중 어디에서 열반을 하시고 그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그 얘기죠. 윤회를. 거기에선 윤회할 수 있어요. 그 다섯 개에서는. 근데 지금 광과천, 광과천이나 비상중생천은 밑에 세계로도 아귀로도 떨어진다 이 얘기예요. 지옥으로도. 이게 왜 그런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얘기하기엔 시간이 많이 갔어요. 여하간 돌아와서 아나함은 저 색계 중에서 그 정거천에 태어나셔서 거기서 그 어마어마한 세월을 살다가 해탈을 하시든지 그 다섯 하늘 그 안에 있는 위로 올라가다가 해탈하든지 그럴 뿐. 여기서 해탈한 분은 누구냐면 색계에 대한 집착, 비색계에 대한 집착, 자만, 들뜸과 후회, 무명이 다 소멸한 분은 여기서 해탈하신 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치가 지금 삼매 위빠사나 이런 거 안 나왔죠. 열 가지 장애. 이해하기 쉽게 지금 부처님께서 얘기하시는 게 여기에 키워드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한마디로 한다면 탐욕이 얼마나 없어졌냐가 해탈에 이르는 데까지의 높은 존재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오늘 지금 나누어드린 종이에 탐진치의 소멸이 해탈이다라는 말씀을 설명하려고 지금 열 가지 장애를 얘기한 거예요. 저기에 보면은 감각적 욕망, 색계에 대한 집착, 비색계에 대한 집착이 탐욕이고요. 성냄이 탐진치 중에 진이고요. 여덟 번째 자만이 치지요. 저 자만은 우리들의 교만 이런 거 아니고요. 어떻게든 형체가 있던 없던 존재로 내가 있다, 있고 싶다, 이 세계가 자만입니다. 그러면 저거, 저 이치를 이해하면 우리가 너무 쉬워요. 저 이치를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일 번 해탈이란 탐진치가 소멸하면 된다. 이 번 해탈은 아니더라도 저게 엷어지거나 작아질수록 천상세계 성자 이렇게 된다. 이 얘기를 부처님께서 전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저걸 어떻게 하면 되나요? 방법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 방법론이 이제 자세히 써놓으신 겁니다.
방법론은 다음 시간에 할 건데요. 하기, 끝나기 전에 하나만 더 얘기를 드리면, 그 드린 얘기인데 또 드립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재가의 삶에 소멸해라 직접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신 게 아니라 재가의 삶에는 두 개를 같이 잘하라고 그러신 거예요. 그 탐을 좀 적게 갖고 분발을 하면서 잘 살 수 있으니까 진취를 좀 없애는, 그래서 그 위로 올라가는 마음 공부와 삶에 있어서도의 어느 정도의 그 탐을 잘, 둘 다를 잘 조율하면서 사는 길을 주셨습니다. 늘 행복하길 바랍니다.